계속해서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광주와 장성, 영광, 함평, 무안, 영암, 해남, 장흥 등 전남 지역 일곱 개 시군에 대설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지금까지 내린 눈의 양은 장흥 유치면 오 점 오 센티미터를 최고로 광주 광산구 오 점 삼, 무안 오 센티미터, 영암 사 점 구, 해남 사 점 육 센티미터 등입니다. 서해상에서 눈 구름대가 계속 유입되면서 눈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며 종일 이어지겠습니다. 광주지방기상청은 내일 새벽까지 전남 서해안은 이에서 칠 센티미터, 광주와 전남 내륙 지역은 일에서 오 센티미터가 더 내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열하루째 이천 명대를 기록하던 광주와 전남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어제 사천 명을 넘어서면서 역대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광주에서는 기존 확진자와의 접촉 등으로 처음으로 하루 이천 명을 넘어 이천이백구십팔 명이 확진됐고 사망자도 한 명이 발생했습니다. 전남은 목포와 나주의 요양병원에서 확진자가 잇따라 나오는 등 천구백삼십 명이 신규 확진됐습니다. 한편 오늘부터는 재택치료자가 지정 약국뿐만 아니라 모든 약국에서 처방 의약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